아이티 서비스와 제품들의 공통점 중 하나라면 심플하다는 거죠. 디자인과 사용법은 단순하되 그 안에 어떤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느냐가 중요할 텐데요. 오늘 테크본색에서는 심플한 하드웨어의 독자적인 소프트웨어 기술을 접목한 테크 기업을 모시고 가치 평가를 해볼 예정이고요. 지구촌의 언어 장벽을 해소할 첨단 통번역 기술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 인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편집 앱을 비교해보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시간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이티를 더 쉽게, 아이티를 더 재미있게, 아이티를 더 깊숙이 이해하는 본격 테크 프로그램 테크본색. 지금부터 테크 세상의 진수를 만나보시죠. 테크본색만의 혁신 스타트업 발굴 프로젝트 스타트업 히어로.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갖춘 스타트업을 찾아서 가치 분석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모실 스타트업이 테크 세상의 히어로가 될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함께 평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투자 전문가 지온 인베스트먼트의 엄철현 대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나올 스타트업도 상당히 재미있는 스타트업인데요. 오늘의 평가 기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예, 오늘도 되게 흥미로운 그 하드웨어 스타트업으로 보여지는 굉장히 작은 어, 디바이스를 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이 제품의 활용성에 있어서 결국 컨텐츠들이 예, 잘 호환될 수 있는 확장성이 결국 우리 회사의 어, 매출 증대를 이끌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런 확장 가능성을 어떻게 실현해 내실지를 계속 좀 파헤치고 싶습니다.
음. 네, 호환성과 그를 기반으로 확장성 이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러면 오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자적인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해서 모바일 기기에서 새로운 몰입감을 만들어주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와이드밴티지의 고재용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출시한 모바일 컨트롤러 제품이 시장에서 반응이 상당하다라고 들었습니다. 뭐 게임에도 적용되고 여러 형태로 적용된다라고 들었는데 와이드벤티지 과연 어떤 회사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써서 배터리나 센서가 필요 없이 단순하고 작게 폰의 몰입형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모바일 디바이스들을 어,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배터리와 센서가 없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되게 궁금한데 배터리와 센서가 없이 폰에 연결해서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어, 폰에 이미 있는 그 모션 센서들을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를 저희는 개발을
어,
아, 폰에 있는 모션 센서를 원격에서 컨트롤하는 그런 개념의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했고요. 네,
네, 혹시 볼 수가 있을까 되게 궁금한데요.
예, 이 제품은 저희가 이번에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고 어, 시장에서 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던 제품인데요. 아주 작습니다. 이게 작은 이유는 그 배터리나 블루투스가 없기 때문이고, 이렇게 폰에 꼽아서 게임을 할 때 조이스틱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예, 모바일 디바이스입니다.
아, 그, 아. 그러면은 실제 모바일 게임에 주로 이걸 적용하실 텐데 사용자들이 저, 저 같은 경우도 오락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예.
게임할 때 이렇게 하는데 오른쪽에 보통 이 컨트롤러를 두잖아요. 근데 사용자들의 반응이 어떤가요? 이게 어, 화면 엘이디 화면 위에서 이렇게 하는 거 대비해서 이렇게 손맛이 좋다 뭐 이런 반응이 있었나요?
예, 일단 화면을 가리지 않는 게 이 제품이 주는 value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 그 터치스크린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지만 너무 뜨겁고, 그다음에 자기가 오, 오른쪽으로 향하게 하는지 왼쪽으로 향하게 하는지를 모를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을 쓰면 사용자들이 좀 더 게임에 집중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예, 그리고 블루투스를 쓰지 않기 때문에 통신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그 좀 더 빠른 response time을 가지고 게임을, 예, 점수를 올리는 데까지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블루투스를 쓰지 않았으면 어떤 통신 기술을 쓰신 건가요?
말씀드린 대로 이 모션 센서들이 폰 안에 장착이 되어, 되어 있는데, 어, 저희 기술은 이 모션 센서를 조작하고 모션 센서에 잡히는 자기장 신호라든지 움직임 신호를 파악을 해서 이 조이스틱이 어느 쪽으로 어, 꺾였는지 뭐 이런 것을 확인하는 기술입니다.
아, 무선 통신이 아니라 조이스틱을 움직이다 보면 이게 약간 기우니까 그래서 이게 어디를 가리치고 있다라는 것들을 반영해주는 그러한 기술이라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구 대표님, 이 하드웨어가 상당히 단순한데 보면 우리 스마트폰이 두 종류잖아요. 안드로이드 있고 아이오에스도 있고 도대체 어떤 폰에서 할 수 있는지 또 어떤 게임에서 이걸 즐길 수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어, 아직은 그 저희가 큰 게임 업체랑 논의가 충분히 진행이 되지 않아서 현재 그 지원되는 게임은 예전 오락실에 있던 그 고전 게임들 한 삼백 종, 삼백 종 정도 즐길 수가 있고요. 저희가 지금 그 아케이드형 게임을 계속 개발해서 넣고 있는 중이고요. 아직은 그건 이제 개수는 많지 않고, 예, 그렇게 그런 게임들을 현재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폰의 종류에도 좀 이제 제약사항이 있는데, 삼성 폰 쪽으로는 이제 대부분 삼 년 이내 모델이면 지원을 하고 있고요. 국내, 어, 대부분 안드로이드 폰들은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소니 폰들이 조금 안 되고 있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애플 폰은 이제 애플의 여러 가지 그 까다로운 그 정책들 때문에 아직은 지원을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중간 평가 한번 해볼 시간입니다. 그 백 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저는 사실 이러한 그 혁신적인 그 특히 국내 게임 시장이 굉장히 큰데 그런 게임 시장 게이머들의 어떤 어, 입맛을 맞춰줄 수 있는 재미난 그 하드웨어 디바이스로 생각이 들어서요. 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네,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어, 팔십 점 상당히 높은 점수입니다. 왜냐면은 웬만하면 다 칠십오 점인데 팔십 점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이스틱 형태의 이런 그 스마트폰 디바이스 외에도 뭐 다른 형태로도 개발이 가능한 기술로 보이는데 혹시 다른 형태의 제품군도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가 그 모션 플레이 외에도 다른 형태의 제품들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일부는 시장에 내놓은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제품은 이제 모션 펜인데 폰이나 태블릿에 사용자가 적고 뒤집어서 위에 팁은 이제 지우개로 쓰고 할 수 있어서 아주 직관적으로 필기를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 그 외에 이제 삼 차원 기능을 넣어서 어린이들 교육 컨텐츠에 그 재미있는 삼 차원 효과들을 넣는 이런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 있었고요. 저희가 이 외에도 모바일 브이알이라든지 모바일 에이알 쪽에 폰을 써서 하는 것에다가 지금과 같은 충전이나 배터리 없이 동작하는 몰입형 디바이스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여주신 두 제품군이 결국 게임 회사라든가 완구 회사들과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면에서 어떤 협력 방안을 계획하고 계신지요?
미주 쪽에 큰 완구 회사들은 지금 컨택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외에도 모바일 폰 제조사와도 컨택을 하고 있고 게임 회사까지 컨택을 해서 컨텐츠 부분을 좀 확장, 확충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 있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게임 회사뿐만 아니라 이 기술이 미래 기술 다른 뭐 예를 들어 브이알이나 에이알 이런 기술, 이런 시장에도 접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계획이나 또 혹시 그런 사례가 있으신가요?
예, 조이스틱을 구글 카드보드 같은 아주 저가의 브이알 고글에다가 붙여서 구글 카드보드가 못하던 그 공간 안에서 걸어 다니는 기능이라든지 컨텐츠를 스크롤하는 기능이라든지 하는 좀 더 자유도 높은 브이알을 아주 저가로 구축해서 어, 다양한 소비자 측에 어떤 베네핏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 프로토타입까지는 지금 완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에이알 쪽으로도 전에 에이알의 경우는 폰을 항상 들고 앞 전면 카메라만을 사용했는데, 저희가 지금 특허내에서 개발하고 있는 에이알은 책 같은 것 위에다가 폰을 놓고 책의 내용과 함께 증강된 에이알을 음. 보여주는 그런 제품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와이드벤티지에 대한 기업 가치 평가를 해볼 시간입니다. 음. 상당히 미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우선 그 투자 라운드 시리즈 A, B 또는 시드 라운드 중에 어떤 라운드로 보십니까?
일단 시리즈 A 레벨이 준비되신 것 같아요. 예.
아, 시리즈 A 레벨. 네, 그렇군요.
예, 이미 상용화된 제품이 있으시고 또 누적 판매량이 뭐 초기시지만 삼천 개 정도 판매하셨고 홈페이지도 보니까 굉장히 잘 다듬어져 있고 이미 커머셜한 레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최종 가치 평가 해볼 시간인데요. 최종 가치 평가 얼마로 보십니까?
육십억 예, 보고 있습니다.
네, 육십억.
예.
육십억 평가에 대한 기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알기로는 이미 대기업군의 N사로부터 그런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 년 이상의 코스를 이제 수료를 잘 하셨고, 그리고 관련된 투자도 유치를 이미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받으셨던 valuation 대비해서 어, 소폭 상승한 기준으로 해서 육십억을 예, 산정했습니다.
네, 고 대표님 오늘 평가 받아보신 소감 어떠십니까?
아직 부족한 면이 많은데 너무 어, 감사드리고요. 그런 기대에 부응하도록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아이티 액세서리 기업으로 글로벌하게 더 성장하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학생이 뽑은 국내 아이티 인터넷 분야 최고 경영인 일 위, 대한민국 국민 사천이백만 명이 사용하는 국민 에스엔에스를 만든 주인공, 카카오의 창업자 김범수 의장. 게임 포털 한게임과 엔에이치엔의 초석을 다지며 승승장구하던 그는 모바일 시장의 가능성을 보고 과감히 엔에이치엔을 퇴사, 카카오톡의 스타트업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다. 카카오택시, 카카오뱅크 등 온오프를 아우르는 플랫폼으로 거듭나며 카카오를 대한민국 대표 아이티 기업으로 성장시킨 그에겐 어떤 성공 비결이 숨어 있을까? 남들의 기준을 좇지 마세요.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고민하고 오직 그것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힘들수록 내가 좋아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는 사십 대 자신을 설레게 했던 스마트폰에서 기회시장을 열었고 오십 대가 된 지금 자신을 설레게 하는 인공지능 사업에 매진하며 카카오의 새로운 혁신과 미래를 열어가고 있다. 남들이 가는 길을 쫓기보다 자신이 좋아하고 설레는 일에 도전하는 것. 어쩌면 그것이 성공에 다다르는 가장 빠른 길이 아닐까요?
미래를 개척하는 놀라운 신기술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비한 테크 사전. 지구상에는 백팔십 개국, 약 칠천여 개의 언어가 존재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칠천 개의 언어를 다 습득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그렇다면 발전하는 아이티 기술이 인류의 언어 장벽을 해소해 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첨단 아이티가 결합된 통번역 세계를 만나보겠습니다. 영화 설국열차의 한 장면, 기차에 갇힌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실시간 첨단 통역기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에스에프 영화에 등장하던 실시간 통역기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구글은 사십 개 언어를 동시에 통역해주는 무선 이어폰을 발표했는데요. 스웨덴어를 사용하는 여성에게 영어로 말을 걸자 이어폰이 중간에서 통역을 하고 어려움 없이 소통이 가능합니다.
구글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이 이어폰은 십일월에 미국 등에 출시될 예정인데요. 구글뿐 아니라 내 귀의 통역비서가 되어줄 이어폰이 잇따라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독일 기업이 출시한 이 제품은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서 대화 내용을 사십 가지 언어로 실시간 통역해 주고요. 사용자가 대화를 시작하면 스스로 음량을 조절하기도 하는데요. 일본 기업은 올해 초 목에 거는 웨어러블 통역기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동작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말을 한 뒤 버튼을 떼면 대화 상대의 언어로 말을 통역해줍니다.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쓸 수 있다니까 해외 배낭여행을 할 때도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요. 그럼 통역에 이어 인공지능과 만난 번역 서비스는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현재 구글은 인공신경망 기계 번역 기술을 접목해 오류 발생률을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줄였고요. 전 세계 이용자 오억 명으로부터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해서 각국의 언어와 정서를 파악하는 작업까지 진행 중입니다. 국내 기업 네이버도 파파고 번역 앱에 신경망 기계 번역 기술을 도입해서 한중 번역 서비스 품질을 백육십 퍼센트까지 개선했는데요. 특히 이번 평창올림픽에서는 국내 기업 한컴의 인공지능 통번역 로봇이 활약할 전망입니다. 여덟 개 국어가 가능한 이 로봇 통역사가 선수들의 언어 장벽을 허물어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더 나아가서 가까운 미래에는 동영상 이미지를 분석하는 번역 서비스도 나올 전망입니다. 구글이 연구 중인 실시간 물체 번역 기술은 촬영한 사물을 인식해 곧바로 다른 언어로 번역해 준다는데요. 세상을 바꾸는 놀랍고 신기한 기술, 다음 주에도 신비한 테크사전이 열어드리겠습니다.